안녕하세요, 빅재입니다. 예, 총급여 이백삼십이 됐다는 소리가 들어와서 한번 스쿼드를 짜보았습니다. 같이 한번 봅시다. Let's go! 네, 오랜만에 돌아온 빅재이고요. 포메이션은 오, 이, 삼으로 짰습니다. 자, mc 케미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은빛 물결 받도록 짜 놓았으니까 한번 봅시다. 쓰리톱에는 안드리오 세우첸코 오카, 왼쪽에는 mc 호나우지뉴 오카, 오른쪽엔 파벨 네드베드 오카, 중원에는 미하엘 발락 오카와 루드굴리트 오카가 배치가 되었고요. 파이브백 중에 스위퍼는 비에이라 오카, 그 다음에 센터백으로는 버질 반데이크 오카, 티아구 실바 유카, 왼쪽에는 마르셀로 유카, 오른쪽에는 알렉스 텔리스 유카, 마지막 골키퍼로는 주제사 유카, 이렇게 배치를 해 두었습니다. 확실히 급여가 이백삼십까지 오르다 보니까 모든 선수들을 케미 있고 균형 있게 짤 수가 있는 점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시세는 언제든지 물량이 풀려서 내려갈 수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해 주시고요. 쓰실 분들은 이렇게 좋은 케미 받으면서 이백삼십 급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준비 빨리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하면 강화 다 붙음.